안녕하세요, 구릉개입니다. 어, 오늘 영상은 어, 제가 키우고 있는 수조의 근황, 예, 지금까지 어떻게 자랐는지 근황을 간단하게 한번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우측 상단에 있는 골드헤드 세자항입니다. 아, 이 어항에 있는 애들은 지금 뭐 암수 구분을 안 하고 그냥 성어까지 쭉 키워 올리려고 아, 키우고 있는 어항입니다. 여기 보이는 이놈이 순놈인데 지금 저희 집에 온 지 삼 년이 넘어가고 있어요. 지금 최고로 오래된 애. 네, 저 빵 좋으네요. 그리고 저, 저 어미에서 나온 새끼들, 새끼들이 지금 커서 어, 얘네들도 지금 한 일 년 반에서 이 년 정도, 일 년 반 정도? 네, 일 년 반 이상 된 애들입니다. 얘네들도. 근데 지금 여기 안에 한 백 마리가 들어가 있는데 좀 과밀이다 보니까 애들이 좀 크는 속도가 좀 빠르지가 않아요. 크는 속도가. 먹이는 잘 먹는데. 요게 지금 요것도 같이 한 삼 년 정도 된 암놈. 암놈, 저놈. 저놈이 거의 새끼를 많이 낳죠, 지금. 얘네들 지금 머리가 노랗게 지금 올라오고 있어가지고 좀 기대되는 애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에 있는 어항. 네, 이 두자, 두자 강폭어항인데 여기에는 코코아로즈하고 오팔, 네, 오팔이 있는데 오팔은 지금 여기다가 암수 구분 없이 그냥 다 때려 넣었어요. 지금 오팔을 이쪽으로다가 옮겼고, 그리고 여기 코코아로즈, 아, 이 코코아로즈가 지금 이, 얘 코코아로즈가 제가 좀 마음에 들어가지고 좀 비싸게 입양을 했는데 지금 빵 좋은 애들은 저 엄청 많이 컸거든요. 지금 저기가 암놈도 암놈이지만은 저 순놈 애들이 빵이 너무 좋아. 이거 순놈인데 이 순놈 애들이 새끼를 낳겠어요. 지금 빵이 너무 좋아가지고 배도 크고. 근데 얘네들이 지금 치어를 못 보고 계속 알로다가 사산을 해가지고 저기 작은 애들 지금 추가로다가 드렸거든요. 지금 코코아로즈 한 쌍을, 암수 한 쌍을 작은 애들을 드렸는데 요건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코코아로즈 한번 치어보는 날까지 한번 끝까지 한번 해볼랍니다. 이거. 음, 이 오팔 애들은 그냥 뭐 자유롭게 여기서 크라고 놔뒀습니다.
여기 밑에 어항, 두자강폭 밑에 어항에는 골드헤드 이제 유어항, 유어들, 얘네들도 지금 뭐 이렇게 새끼처럼 작아 보이지만은 거진 일 년 돼가는 애들이에요. 얘네들도요. 크질 않아요, 잘. 엄청 더디게 크는 애들이거든요, 얘네들이. 근데 지금 여기서 잘 살고 있어요. 지금 잘 살아주고 있습니다, 지금. 어, 저거는 다른 영상에도 소개했지만은 저 페, 저기 뭐야, 페트리콜라. 페트리콜라 지금 산란항아로 넣어놨는데 애들이 들락날락거리기는 엄청 들락날락거리는데 저 배도 빵빵하고 저는 보세요, 저거 저거. 어? 저 배가 빵빵한데 알을 뿌리는 건지 어쩌는 건지, 어, 확인을 할 수가 없어요, 지금요. 그냥 일단 뭐 바닥에다 뿌리는 것 같기도 하고 좀 방치, 방치하는 어항. 예. 안 죽고 잘 살아요, 근데. 그리고 이 옆에 어항으로다가 오면은, 아, 이것도 알풀, 알비노, 풀레드 빅도살. 응? 여기 빵 좋은 애, 얘가 지금 입양 일 차로다가 에프 원 입양해 놓은 애인데, 아, 에프 원에서 나온 애들이 지금 이쪽에 암놈, 순놈으로 나눠놨는데, 저기 쪽에 암놈 애들, 암놈 애들이 이렇게 많이 있어요, 지금요. 암놈 애들이 여기 있고, 이쪽에는 순놈 있고, 순놈들, 순놈들도 많이 있습니다. 지금 이 순놈, 이게 지금 여기 큰 애들은 한 오 개월, 오 개월 정도 된 것 같아요. 오 개월. 이미 뭐 분양 시기가 넘어갔죠. 분양 시기가 넘어가 가지고 뭐 일부 뭐 조금 분양하긴 했는데, 분양 시기가 넘어가 가지고 얘네들은 그냥 키워서, 키워서 이제 좋은 종자, 좋은 종자만 지금 좀 선별을 해가지고 지금 치어를 보려고 이 가운데다가 지금 모아놓고 있어요. 가운데 지금 암놈 위주로다가 좀 핀이 크고, 어? 핀이 큰 애들, 핀이 큰 애들을 지금 모아가지고 이렇게 핀이 큰 애들 모아서 여기에서 이제 치어를 한번 보려고 이쪽으로다가 지금 모아놓고 있습니다. 이쪽에는 뭐 아직 지금 보이지 않는 애들도 있고, 뭐 삐꾸들도 있고, 예. 조만간 요것도 뭐 이제 분양이 다 안 되면은 뭐 지인들도 뭐 주기도 했고, 또 이게 하면 무료 분양으로다가 또 한번, 어, 이벤트도 한번 해볼까 지금 생각 중에 있습니다. 지금 겨울철이라 지금 택배가 힘들어 가지고 지금은 좀 안 되고, 좀 날씨 좀 따뜻해지면은, 어, 무료 분양도 한번 보내볼까 지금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어항이, 어항 변화가 조금 있었습니다. 이렇게 어항이에요. 네, 지금까지 아, 구릉개, 구릉개 수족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